여보세요?
어, 저 병아리 시골 청소를 좀 해주고 갈까 싶은데 괜찮니?
안 괜찮아도 해야 되는 거잖아?
<laughs> 도와줄 수 있어? 그러지 못하겠어?
알았어. 뭐, 어떻게 내가 도와줄 게 있어?
쏘리. 응,
알았어.
고마워.
같이 들지.
이거 뭐게?
뭐? 어이구, 어이구, 괜찮아?
이건 뭐게?
이거? 뭐야? 옥수수?
응. 아이고, 이제 나왔냐, 너희? 이거 봐. 어머, 병아리가 나왔다!
어?
핸드폰!
왜?
병아리! 병아리! 세상에 너무 예뻐.
병아리?
어머머머, 어머머머, 뛰어가는 거 봐. 어머, 귀여워. 어머, 너무 예뻐. 초가 가고 있어. 세상에, 너 이름 뭐라 할까? 너무 예뻐. 너무 수고했다. 어? 너무 수고했어. 아유, 세상에. 세상에, 너무 수고했다. 뭐 난리 났다. 병아리 어떻게 할까 싶어서. 이뻐 죽겠네. 어머, 세상에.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. 그래, 그래, 너 새끼야. 아우, 수고했어. 응? 주가. 주가 너무 수고했어. 아우, 세상에. 어우, 너무너무 이뻐. 너무 수고했다. 아유, 우리 애기. 너무 예뻐. 안절부절한다. 어떻게 안 해. 너무 예뻐. 주가 수고했어. 이제 저녁에 하고 잘 품어줘. 애기. 아유, 세상에. 완전 막내다. 지금 한 마리. 아유, 세상에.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. 새끼 품고 있지?
그런 거 같은데.
세상에. 아우, 예뻐. 아이고, 잘했어. 아유, 수고했다.
<laughs> 둘, 너, 여섯, 일곱 개. 하나는 밖으로 떨어져 있고. 마저 품어.
수컷 두 마리 빼놓은 거야?
아니야.
그러면?
저기 이제 저기 새 병아리들 들어오게 씨 뿌려놨거든.
아.
근데 저것들이 새끼 들어갔네 저기.
<laughs> 초점을 못 잡네.
어? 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귀여워 죽겠네. 너무 귀여워. 아니?
어제도 없었어?
어.
그러면 오늘 태어난 거야?
그러니까 지금 태어난 것 같아.
근데 저렇게 다 걸어 다닐 수가 있구나.
어. 예뻐. 아니면 어제 밤이든 하여튼. 아직 춥다고 저기 품고 있다.
그런 거야?
그런 것 같아.
야, 더워 죽겠는디? <laughs>
<laughs>
와, 신기하다, 근데.
너무 예쁘다. 세상에. 할머니한테 얘기 좀 해줘.
병아리 또 나왔어?
병아리 태어났어.
엄마, 병아리 너무 예뻐.
태어났어?
어. 요만해. 쬐까만해.
아, 귀여워.
쬐까만해요.
그럼. 얼마나 조그만하고 이쁜데.
저 보여요? 하얀 거 밑에?
숨었네.
어. 하얀 거 밑에 저 갈색깔.
저거 두 마리?
어. 한 마리, 한 마리. 어. 그 하얀 거 품으로 들어간다, 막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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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세상에. 저건 아까도 안 보이더니만.
응. 엄마도 방금 봤대요. 어, 숨었다, 숨었어.
일어나봐, 일어나봐.
숨었다.
아이고, 이뻐.
흰 놈 둘이서 딱 숨어가지고 안 보여줘, 할매한테.
응. 암놈이 순놈이.
어?
흰 거?
어.
암놈.
흰 거 두 마리 사이로 쏙 들어갔어.
아, 못 봤어 할머니? 사진 보여드려.
아.
어떡해, 안 보여줘 걔들이. 웃긴다. 서로서로 이제 그걸 하겠지, 타협을 하겠지.
얘네도 이제 밖에 나가야지.
어. 근데 이제 요새 아직 밤이 추워서
응. 밤이 추워?
밤에 아직 20도 안 되잖아.
그래?
그럼 밖에는 더 그렇지. 집에 실내야 안 그래도. 거의 이게 마지막이 되겠다.
또 한번.
어. 찍어주고 싶어?
응.
거기서 뭐 하냐? 응? 나 이렇게 했다지? 쏘리. <laughs> 거기서 뭐해? 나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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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왜?
여기, 밖에. 상자 밖에.
밖에? 왜? <laughs> 잠시만.
일어나 올라간다.
안녕? 저희 합이네, 합.
와, 크다.
많이 컸지?
많이 컸다.
엄청 컸지? 자, 여기서부터 4.
맨 오른쪽?
여기 고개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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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제일 까만 거. 그 다음에 하얀 거랑 얘 까만 애 함.
어,
그 다음 요 중간에 니, 저 하얀 애가 다.
어, 어.
사랑합니다.
가자.
네.